<laughs> 네, 어, 네 그래서 그, 오늘의 이제 세 번째 소란스러운 나이 서림에서의 공연을 잘 마쳤습니다. 네, 여러분들 함께 재밌게 봐주셔서 저희도 정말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공연을 한것 같고요. 저희가 이제 첫공 개막과 함께 저희 첫 공연을 기념해서 짧게 첫공 소감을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<laughs> 네, 그러면 네, 양이아저 <laughs> 먼저 하나요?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 양희의 박세일입니다 <laughs> 아, 오늘이 안올줄 알았는데 금세 왔어요 어떻게 재밌게 들 보셨어요? 네. 네. 네 저희 노래랑 내용이 너무 좋지 않나요? 네왜 네. <laughs> 이렇게 준비하면서 되게 어, 전에 독립운동가 역할과 어, 이제 민주운동 그, 하는 그 역할을 두번다 했었는데, 또 불구하고 이 작품을 하면서도 되게 그때랑 또 다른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그이 둘이 서로가 서로한테 영향을 주고 그리고 그 힘으로 서로 나아가는 이 내용이 어, 그 작품과는 또 다른 어떤 매력으로 왔 다가왔고 그래서 더 열심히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 저희 팀 모두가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는데 음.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더 발전해서 더 멋진 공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여기 극장 되게 좋지 않나요? 네 그... 네? 네? <laughs> 로비가 짱긋 <깨끗짝지> 짱지한 <laughs> <laughs> 그래서 되게 좋잖아요. 저희 이번에 네, 개관을 했죠. 그래서 음. 그 개관 할인도 있다고 제가 <laughs> 알고 있는데 <laughs> 무려 40%였나? 요 그래서 저희 앞으로 남은 기간동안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혜준역의 윤은호입니다. 음, 이제 작년 여름때 이 공연을 리딩을 처음으로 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빠른 시인에 무대에 있다라는 것을 상상을 빨히 이렇게 올 줄은 몰랐었는데, 또 그렇게 기다리고 또 연습을 하다 보니, 어느새 정말 이렇게 공연을 올려버렸네요. <laughs> 어, 그때 이 작품을 처음 만났을 때가 참 생각이 많이 나았었어요. 음, 음악도 너무 좋고, 이런 내용들이나 2인극으로서 할수 있는 정말 다양한 것들, 그리고 연출님께서도 지금은 이렇게 무대가 다 실현이 되어 있지만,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게 어떨까 라고 상상만 하고서 리딩을 해보거든요. 리딩을 할 때, 그래서 그 무대가 이렇게 실현되고 또 객석까지 이렇게 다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, 저희가 드디어 비로소 그 리딩 공연이 시작되었을 때, 이 공연이 지금 완성이 된것 같습니다. 다 만들어진 것 같고요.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더 조금 조금씩 다듬어 가면서 더... 세련되고 더 멋진 작품이 될수 있게 저희가 다듬는 일을 할게요. 음, 그럼 여러분들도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저쪽에서 건너와서 좀 산책하기 좋을 거예요. <laughs> 여기 이쪽, 이쪽 동네 와보니까 맛있는 것도 많고 또 색다른 데도 많고 하니까 날씨 좋으니까 친구들 데리고서 저 지인분들 데리고서 혼자 오지 마시고 같이 손잡고 여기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는 이렇게 많이 떨리는 첫 공연을 잘 마쳤고요. 고생했고요. <laughs> 네. 저희는 또 다음 공연을 준비하며 다음에 만나는 그 날을 또 기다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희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희 즐거운 하루 되시고 즐거운 <laughs> 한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